자, 일단 이제 엘피스 전기 이제 캐릭터 중에서 백호 있고, 블루 그래스, 얘가 이제 뭐하는 얘지? 얘가 이제 밑에서 마법사 같은데 그런 느낌이고, 림버 바니, 얘가 이제 격투가 같은 느낌이라고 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얘는 뭐지? 얘는 힐러구나. 얘는 이제 화염, 뭐 이제 피닉스. 그리고 얘가 이제 암살자 그런 느낌. 그리고 백호가 아까 말했던 탱커입니다. 얘는. 저는 피닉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도 되네요. 여러분들의 이상형, 여러분들이 사귀고 싶은 얼굴로 만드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좀 이런 머리 스타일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얼굴은 최대한 좀 순딩순딩하게. 자, 눈은 이게 제일 낫네요. 그리고 문양, 이건 뭐야? 자, 이거는 그냥 빼고, 이거 전체 못 보나요? 아, <laughs> 좋네요. 좀 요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지금 처음 해봐요. <coughs> 자, 점프 있고, 자, 스킬 나왔고. 어떤데 여러분들? 스킬 어떤데? 아니 근데 이 게임이 여러분들 원래 그 뭐 웹툰으로 있었던 거를 기반으로 만든 거라고 하긴 하는데, 이게 유명한 웹툰인가 보네. 스토리가 좀 있나 보다.
힘을 보태도록
이게 3억 명을 보유하고 있대요, 팬을. 난 이거 보지나 못했는데. 회피기도 있네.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토리를 보고 싶다 그러면 스토리 보시고, 근데 저는 이제 스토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취소를 누를 건 한 번씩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보세요.
앨런에게 손대는 거다.
일단 공짜 크리스탈, 그러니까 공짜 다이아를 좀 많이 준다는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과금을 안 하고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좋은 점, 이 게임은 경쟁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얘가 나보다 레벨이 더 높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게 하루 할당량 레벨이 정해져 있답니다. 그래서 그 레벨만 찍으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 거 숙제하고 끝이에요. 좀 그런 경쟁, 레벨 경쟁은 없다. 이 뭐야? 아, 이거구나. 사람들이 1,500원, 1,500원 이야기하는 게, 야, 1400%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자, 이런 식으로 해가 충전해 놓으면 이렇게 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15가 1,500원이에요. 15개가. 구매. 1200%는 무조건 사야지. 1280%. 요 정도만. 이제 뭐 해도 되겠지? 안 사면 진짜 손해야, 여러분들. 이런 거는. 야, 1150% 이거 안 사면 손해잖아. 뽑아볼까요? 4,400원짜리 하나만 사고. 내가 아까 가방에 뭐가 많을 것 같은데? 뭐가 많네.
뭐가 나오면 좋은 거지? 일단 뭐 좋아 보인다. SR 2개. 이거 SSR까지 있는데 나 SR밖에 안 나오냐 왜 근데? 뭐야? 그렇지. 자, 여러분 SSR이 나왔으면은 이건 무조건 성공인 거죠. 잘 나온 것 같은데? 야, 이거 옷을 어떻게 입을까 여러분들? 아까 내가 그 수영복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이 이미 네 두 번째 소울링을 위한 사냥 장소를 정해놓으셨어.
아, 커스텀 찾았다. 좋네요. 근데 수영복도 있다 그랬는데 신입 선물 찾았다 여러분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진짜 찾았다. 아, 내가 원하는 수영복 느낌은 아닌데? <laughs> 아니, 내가 원하는 그런 수영복 느낌은 아니다. 나는 이런 느낌하고 좀 다른 느낌을 원했는데.
일어나. 먼저 여행 샤먼 텐트에서 모이자.
아니, 선물을 계속 줘 여기 여러분들. 뭘 보상을 많이 주네. 이거 뽑기권 아닌가?
모두 날 따라와.
그러네.
아래는
야, 뽑기권 뭘 많이 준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짜 과금 하지 말고 해봐 한번. 나쁘지 않다.
절벽 위에도 길이 있어.
이것저것 주고 레벨 보상도 있고요.
모두 따라와.
그 다음에 뭐 일일 선물도 있고. 야, 보상 뭐 많이 준다. 많이 줘. 운영자님, 이거 이러다가 이거
그래서 내가 미리 보루들이
곱창 털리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퍼주는데?
너희가
아니 운영자님 이거 아니 뭐 해먹고 살라고 이렇게 보상을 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그 속성이 있잖아. 추가 속성이랑 이게 우리 스탯이 올라가는 것 같긴 하거든. 근데 SSR이 제일 좋긴 하죠. 보니까. 그러니까 잘 뽑으면 좋겠다 무조건 SSR을.
아니요.
자, 모험 이런 것도 있네요.
괜찮아. 익숙해진 신입생들을 가상 수련장에 몸 좀 소변성 속성검으로 돌려서 강렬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야, 할 거는 진짜 너무 많아요. 할 거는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질려하진 않을 거다. 다만 이제 야, 750% 이건 사야지 않냐 여러분들? 이거 공짜잖아. 안 사면 손해 같은데?
물은
야, 뭐가 이렇게 퍼센트가 이렇게 다 높냐 게임이?
단순히 약재를.
다 공짜네 이거. 살 것 좀 봐볼까? 와, 이거 안 사면 손해 같은데. 750%? 750%야. 720%까지 사자. 500%는 조금 그렇고 안 사면 손해. 안 사면은 이런 거는. 뽑기 한번 해볼게. 자, SSR 나와야 된다. 진짜로 가자. 어? 뭐 나왔나? 어, 나왔다. 딱 봐도 SSR 아니야 이거? 어? 아, 씨발 SR이네. 어? 나왔다. 야, 진짜 나왔다. 얘 뭐야? 어? 나이스. 위시한 거 떴네? 야, 방금 그 동료였냐 여러분들? 와, 끝났다. 사람들이 이걸 먹으려고 그렇게 힘들다고 했는데 떴네 이게. 출전. 뭐야? 어, 됐다.
또 뭐가 열리네? 아, 야, 이해했다 여러분들. 보니까 이거네. 봐봐. 여기에 지금 암흑 색깔 하나 있고 빨간 색깔 두 개 있잖아. 그치? 근데 내가 여기 소울 카드에 암흑 색깔 하나랑 빨간 색깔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얘, 이 두 마리를 빼던지 뭐 아무튼 이렇게 빼가지고 녹색깔을 맞춰야 되네. 한번 껴볼게. 이거 버리고 너 들어가. 그렇죠? 맞네. 이러면 이제 이게 세트 효과가 채워진 거지. 뭐야 이거? 아, 얘가 PK다. 뭐야 이건 보시잖아.
음식 공격 능력이 있었군요.
여기가 PK 하는 것 같은데?
세븐주얼 유리탑 샤먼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레인보우 유리가 위험합니다.
이런 거 피하는 건 또 잘하지.
사용하여 소원장
자, 일단은 PK. 근데 PK가 제가 알기로는 10대 10도 있고 400대 400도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됐다. 어? 돌파했다. 와, 잠깐만. 690%? 야, 이거 해야 되냐, 근데? 690%인데? 뭔가 700% 아래는 하기가 싫은데, 이거. 안 사면 손해인가? 아니, 근데 나는 오늘 이거 1,500원만 할 생각으로 한 건데, 야, 공짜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이 정도면은? 아, 근데 저게 여러분들, 진짜 이게 700%, 1400% 이게, 아, 진짜 안 사면은 너무 손해 같아가지고. 아, 저거는 진짜 잘 만들었네. 진짜 안 사면 손해 같다, 저거. 아, 우리 먹마형 감사합니다. 야, 2000% 떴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안 살 수 없잖아. 와, 이건 진짜 공짜네. 2000%, 2000%. 야, 2000% 본 적 있냐? 여러분들? 이건 진짜 공짜지. 와, 이거 운영자님 남는 거 없겠는데? 그 다음엔 몇 프로인지 한번 봅시다, 우리 여러분들. 아니, 오히려 3000%, 4000%면 thank you요. 진짜 안 하면 손해니까. 야, 떴다, 떴다, 떴다. 자, 이러면 또 돌파가 또 가능하죠, 여러분들. 돌파. 한 번 더 뜨면 또 돌파. 그러니까 2500%다. 이거 안 사면 손해잖아. 공짜잖아, 공짜 이거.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최대한 이제 과금 많이 하지 마시고, 저는 최대한 이제 2500%, 2000%, 1000% 이런 것만 구매해서 뭐 어디까지 좀 할 수 있는지. 야, 봐봐.
자, 여러분들, 자, 이제 끝났습니다. 메인 퀘스트가 12시간 후에 메인 개방이 이제 뚫려요. 그러면 이제 오늘 할 일은 여러분들이 끝난 겁니다. 나머지 거 뭐 서브캐든 뭐 이런 걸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31레벨까지 지금 왔잖아요, 여러분들. 오면서 제가 다이아를, 공짜 다이아를 지금 한 번도 안 썼어요. 거의 한 200 다이아 정도 썼나? 공짜 200 다이아? 이거를 제가 뽑기를 한번 해볼게. 여러분들도 안 쓰면 요 정도까지 모일 것 같아요. 8000 다이아? 그래서 한번 이거를 다 바꿔 먹어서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개나 나올라나? 한 개만 나와도 두 개만 나와도 잘 나온 것 같은데? 뭐 나오나? 나온 것 같은데? 그렇지. 자, 나왔고요. 한 마리 나왔고요. SSR. 자, 한 번 더. 돌파를 할 수 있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온다. 어허. 자, 한 마리 나왔네. 한 마리. 이거 모바일도 가능하죠. 모바일 게임인데 애초에. 저는 과금 13만원, 12만원. 거의 진짜 돈 버는 것만 2000%, 1000% 이런 것만 구매했죠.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 게임을 하실 분들이 있으면은 여기에 지금 꿀꿀이라는 길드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꿀꿀이라는 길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강호 형이랑 저랑 있거든요. 그냥 가볍게 좀 어떻게 보면 즐기실 분들도 같이 하면 좋으니까 혼자 하는 건 맞잖아. 자, 꿀꿀 길드로 오세요. 꿀꿀 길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날 이제 플레이 영상인데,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지금까지 플레이 하면서 간단한 이제 총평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게임한다는 거, 이제 컨텐츠가 이제 그만큼 있다는 건데, 이제 컨텐츠가 많은 만큼 좀 재미가 없는 게임이 아니라 컨텐츠가 많은 만큼 그만큼의 재미도 따라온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컨텐츠가 어느 정도가 있냐면은 지금 일상 이쪽에서 지금 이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진급에서도 이 정도가 있고 도전에서도 이 정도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레벨이 뚫려야 던전 이런 것들이 열리는 거기 때문에 당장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하시더라도 이게 컨텐츠들을 바로바로 하는 게 아니라 일정 레벨에 달성했을 때 컨텐츠가 하나씩 뚫린다는 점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과금적인 부분인데, 이제 다른 이제 타 게임에 비하면은 이제 한 번에 쏟아붓는 느낌이 아니라 이제 하루하루 이제 짤짤이 느낌으로 10,000원, 20,000원, 뭐 30,000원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에 맞게끔 이제 사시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접속했을 때 어떤 컨텐츠를 깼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초특가 650%로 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이런 식으로 뽑기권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성장에 이제 필요한 이제 이런 대지의 숨결이라는 재료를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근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인게임에서 아까 컨텐츠 이러한 부분을 충분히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좀 빨리 올라가고 싶다 그러시면은 당연히 이제 이런 걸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뭐 내가 좀 천천히 가고 싶다 그러셔도 여러분들이 이걸 구매 안 하셔도 게임 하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는 부분이라고 느낍니다. 제가 이렇게 한 4일 정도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한 번씩 게임 다운로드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해보시면은 이제 나쁘지 않다는 게 느껴지실 정도로 매력 있는 게임인 것 같다라는 게 제 마지막 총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